지금 호날두 감독님이 지금 팀 평가를 맡겨주셨는데 일단 구단 가치는 지금 칠억 이천 정도 돼요. 지금 칠억 이천. 근데 지금 티어를 보면 이제 프로 이 부에서 계속 지금 왔다 갔다 하시네.
프로 이부. 아, 여기서 헤매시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음, 여기서 헤매시고 계신데 일단 팀을 상세히 보면 포메이션이 너무 공격적이다. 앞에가 거의 포톱인데 포톱.
그치.
공격수가 네 명?
음,
그럼 미드필더 이 두 명으로밖에 중원에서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좀 힘들지 않을까 이거는? 지금 말디는 현재 지알 바란으로 바꿀 생각이라 저는 말디니보다는 말디니를 그냥 고강으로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굳이 지알 바란으로 쓸 필요가 없는데요.
그니까.
저는 지알 바란이랑 말디니 중에 선택하라고 하면 말디니를 선택할 것 같거든요.
아,
어, 이거는 피쓰리 때 많이 쓰던 거예요. 피파 쓰리 때. 피파 쓰리 때 진짜 앞라인은 공격적으로 가고 최대한 미드필더는 조금 놓고 앞에서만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식으로 썼었거든요. 일단 선수 자체는 너무 좋아요. 지금 슐츠랑 음바부도 칠 카씩 쓰고 계시고 뭐 퍼디 말디니에다가 근데 말디니 일 카가 좀 아쉽긴 하다. 선수를 지금 어떤 게 어, 어떤 거 어떤 거 지금 바꿀 생각이신 거예요? 선수는 그냥 그대로 쓰면서 그럼 일단 여기서 한번 내가 만들어 볼게.
아, 다, 다 쓰. 아,
근데 모드리치가 얘는 진짜로 포지션이 진짜 애매해요, 쓰기가.
그치.
저도 얘를 쓰고서 체감 분석을 하려고 영상을 찍다 포기했어. 얘가 너무 지금 메타에 너무 낄 자리가 없어. 얘가 패스 수치가 뭐 이렇게 십 높다고 해서 원래 안 될 패스가 패스가 되는 게 아니잖아. 어떻게 보면 미스가 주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몸싸움이 팔십구인데 그렇게 못 버텨, 마름이라 가지고. 얘를 씨디엠에 쓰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씨에이엠에 쓰기도 애매하고, 그럴 거면 씨엠에 써야 되는데 요즘엔 또 씨엠은 많이 안 쓰는 추세란 말이야. 이 선수들 다 살려 쓰려면 이렇게 써야 돼, 방법이. 근데 모드리치를 나중에 여기가 되면 이걸 팔고서 다른 거 가는 게 낫죠, 솔직히. 그리고 나중에 바꿀 선수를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다가 지금 급여가 삼이 남잖아요. 삼. 급여가 삼이 남으니까 저라면 돈을 모아서, 돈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 말디니, 일단은 말디니를 고강으로 쓴 다음에 얘를 말디니를 은카 정도만 써요. 말디니 은카. 말디니 은카 정도만 쓰고, 그리고 여기 퍼디난드 자리에다가 바란을 쓸 것 같아요. 저는 또띠 바란을 써도 급여가 일이 남아요. 이렇게 써도 지금 얘랑 지금 여기 윙백에서 급여를 잘 줄이셨기 때문에 그렇게 쓰면 수비는 뭐 완벽하게 될 것 같은데, 모드리치 자리를 여기다가 전문 그냥 수미?
저게 티티비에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티티비에라도 좋지, 이 자리에.
티티비에라. 어.
일단은 포메이션이 이 포메이션이 잘 맞는지 한번 써보시고요. 일단 그 다음에 안 맞으시면 그냥 얘네를 원톱으로, 원톱으로 바꾼 다음에 그냥 이렇게 쓰시는 게 낫죠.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엘엠, 알엠으로 놓으면서 얘네들이 밑으로 내려오는 수비까지 해주기 때문에 수비가 확실히 강화가 확실히 돼. 근데 공격이 조금 답답할 수가 있어. 전개를 이루는데.
그치. 역습이 빠르게 안 되지.
어, 전개가 조금 답답해. 그래서 어느 정도 이건 숙련도가 필요한 포메이션 같아요. 어느 정도 공을 얘네 다른 애들이 침투할 시간을 벌 수 있게끔 공을 끌 줄 아는 사람이 쓰는 게 좋은 포메이션이라서 투톱 쓸 거면 이거 쓰시고 원톱을 쓰실 거면 뭐 이것도 연습해 보시는 거 좋고요. 아니면 이게 그러면 뭐 여기다 알에프나 엘에프로 놔도 되고요. 그러면 훨씬 공격적이기 때문에. 일단 이거 개인 전술까지는 만져드릴게요. 근데 플레이 스타일 어때요? 약간 사이드 돌파해서 크로스 올리는 플레이를 좀 자주 하세요? 아니면 안으로 들어가서 cutback을 하는 스타일을 많이 쓰세요?
아, 주로 제트디를 많이 쓰시는구나.
아, 안으로 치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쭉 간 다음에 제트디 때리는? 전 이거 아예 요즘에 그냥 무조건 풀어요. 얘네가 공-, 앞으로 공격을 나가주면서 오버래핑을 하면서 이 얘네들이 메시랑 아자르가 살아요. 왜냐면 얘네가 침투하면 수비가 한 명 앞으로 붙기 때문에 얘네가 좀 더 자유로워. 그러니까 제트디 각이 더 많이 나와요. cutback할 그 길도 더 많이 나오고 사이드가 확실히 살더라고. 근데 그렇다고 수비가 되게 많이 뚫릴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면 얘네가 앞으로 나가면 다른 애들이 밑에서 좀 받쳐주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뚫리진 않더라고. 또 말디니만 좀만 고강 쓰면 될 것 같아. 약간 칠억 이천 팀인데 말디니 얘 하나 선수가
아, 너무 아쉽지릭하다.
백만 원짜리 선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수비에 너무 투자를 안 하신 것 같아.
맞아.
차라리 급여가 남으시니까 돈이 되면 나중에 이 자리에다가 지알 음바페나 또띠 음바페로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요? 티티 음바페보다는 지알이 몸싸움도 괜찮고.
그치. 티티마페보다는.
음. 한번 써보시고서 나중에 이게 안 풀린다 이런 게 있으면 다시 한번 맡겨주세요. 그때 한번 저희가 또 봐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호날두 감독님. 여기까지 볼게요 이거.